이렇게 꿇어야 돼, 알았지? 자, 절 준비. 자, 절 시작. 하나, 천천히. 둘, 셋, 넷. 무릎, 무릎 꿇고 고개를 바닥에 대면 안 돼. 자, 기다려. 고개 든다. 하나, 둘, 셋. 고개 들고. 일어섰어. 일어섰어. 자, 공수 자세. 공수 자세.
인사.
반절 인사. 자, 그리고 무릎 꿇고, 무릎 꿇고, 준호야, 무릎 꿇고, 옳지. 고개 숙이고 바닥에 대지 말고. 하나, 둘, 일어선다. 하나, 둘, 셋, 일어선다. 옳지. 손 그대로 하고, 반절, 반절, 옳지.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건강하세요. 시작.
할아버지, 할머니 건강하세요.
그렇지. 하나, 둘, 셋. 아빠 다리하고 앉는다. 아빠 다리하고 앉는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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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알겠다.
자, 주의 했죠?
아빠, 아빠, 야, 니 지금
자, 천천히 고개 든다. 하나, 둘, 고개 들어. 하나, 둘. 아, 이제 다리 세우고. 옳지, 주인 잘한다. 어, 지우 잘한다. 어, 지우 예지 잘했다. 자, 이렇게 공수 자세 끝까지 하고. 아까처럼 반절 치고 반절. 자, 할머, 할아버지 할머니가 어떻게 하라고 시작.
선생님 왜 돈을 안 줘요? 할아버지, 할머니 건강하세요.
하나, 둘, 셋. 아빠 다리 하고, 아빠 다리 하고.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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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어, 잘해보세요.
아니, 백 더하기 백은 구백이 아니라 이백이.
자, 고개 들고 하나, 둘, 셋. 다리 세우고.
백이?
옳지, 옳지.
이백?
어, 잘한다. 어, 잘한다.
아니, 이백.
자, 공수 자세 반절. 자, 할아버지 할머니께 뭐라고?
할아버지, 할머니 건강하세요.
아니, 백 더하기 백은. 영차!